안녕하세요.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TV입니다.
이번 이야기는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입니다. 2025년 11월 29일 배 의원은 자신의 SNS에 왕이 되고 싶어 어좌에 올라앉았던 천박한 김건희, 그리고 국민도 정권도 안중에 없었던 남편의 계엄 역사와 결별해야 한다고 올리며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의 절연을 공개 선언했습니다. 또 11월 30일에도 선출직도 아니고 아무 권한도 없는 그저 남편 운만 좋았던 한 민간인이 뇌물을 받고 분수에 맞지 않은 사고를 친 천박함을 천박하다 했을 뿐이라며 김건희 여사를 직격했습니다. 이어 윤어게인당을 만들다 실패하자 슬그머니 당에 들어와 대복의 골든타임을 망치는 지질한 장사치들도 있다며 윤석열 전 대통령 주변 인사들을 비난했습니다. 그가 올린 강도 높은 메시지는 계엄 1년을 앞두고 내홍이 격해지는 국민의힘 갈등의 중심에 섰습니다. 이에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누가 누구를 천박하다 하는지 모르겠다며 강하게 반발하면서 국민의힘의 내홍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. 배 의원의 말이 틀린 건 없지만 국민에 대한 책임과 사과와 반성은 없고 앞으로 있을 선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 뿐이란 생각입니다. 타임툰에선 한 컷으로 기록해 봅니다.